과 천 개의 안경을 갖고 계시다고 해요.
모으는 게 참 많아요, 저는. 가구도 모으고 어, 아톰을 클래식카를 좋아해서 일곱 대까지 모았어요. 그러니까 안경 같은 경우에는 한 천 개 더 될 것 같아요.
안경이 천 개나 매일매일 다른 걸로 골라 끼시나 봐요, 이 양반. <laughs> 알부자네, 안경 알부자. <laughs> 형님, 차도 엄청 좋아하시잖아요. 합의도 차나 바꿔볼까? 형님 차 얼마면 되죠?
처음에는 그 비엠더블유 클래식 자동차를 오천만 원대에 구입하기도 했고 이후에는 황실에서 애용한다는 칠천만 원대의 토요타 자동차를 사기도 했습니다. 최근에는 이억 원이 뛰어넘는 그 고가의 벤틀리 차량을 몰기도 했는데요. 어, 현재 그 조민기 씨는 구천만 원대의 아우디 큐 세븐 시리즈를 몰고 있습니다.
그래서 자동차 버라이어티 쇼의 엠씨로도 활약했어요. 클래식 자동차를 모으는 취미를 갖고 있고 현재 구천만 원대 아우디 자동차의 주인이자 안경이 천 개나 있는 안경 알부자인 조민기 형님이 럭셔리한 취미를 가진 스타 오 위를 차지하셨습니다.